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흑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눈목자 굳힘을 한번 해볼까요? 백도 굳혀간다면 이런 식으로 어깨를 한번 짚어가지고, 예전에는 3-3을 들어가는 수를 많이 뒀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끊어가가지고 눈목자 형태에서 자주 등장을 하는 형태인데요. 때려두고 일단 젖혀가겠습니다. 그쪽을 받아둔다면은 이런 쪽을 하나 붙여가서 응수타진을 해보고요. 일단 끊어갑니다. 끊어서 패를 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타협인데, 글쎄요, 이 우하귀 쪽을 빵 때림 당한 것도 굉장히 아픈 자리기는 한데요. 흑은 변 쪽을 끊어갈 수도 있고, 일단은 귀 쪽을 지켜두겠다는 얘기네요. 백은 손 빼고 이쪽을 끊을 수도 있고, 받아준다면 흑도 이쪽을 하나 받아야겠죠. 당장에 끊기는 자리가 좀 아프기 때문에 바로 뛰어들어 볼까요? 그쪽을 둔다면은 공격을 가고요. 끊어갈 때 막아가는 식으로 버텨가야겠죠. 백이 단수치고 호구 정도로 빠져나간다면 흑도 중앙을 한 칸 뛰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빠지게 되면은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일단 틀어 막아서 압박을 하고요. 백이 손을 뺀다면 젖혀가는 게 강력하죠. 그쪽을 지켜둘 때 이제는 뻗어가서 찔러갑니다. 세 점이 끊기는 수는 남아있지만 두 점을 잡아두는 것 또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뚫어 놓고요. 이런 쪽을 빠져나가서 중앙전을 할 수도 있어 보이고 이어둘 수도 있는데요. 일단 진출을 해서 중앙전을 하겠습니다. 흑이 빠져나가게 되면 백도 아직은 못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전투를 해볼 만하죠. 단수를 하나 치고요. 받아둘 때 중앙 쪽을 하나 미는 게 낫겠네요. 귀 쪽을 때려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쪽을 백이 때리게 되면 여기도서 살면 되니까 뻗어 놓고요. 그 다음에 귀 쪽을 때려가겠습니다. 안 받게 되면은 단수 치고 씌워가는 게 강력해요. 백돌이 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흑은 두 점도 포획을 했고 중앙 쪽도 꽤나 두터워진 형태이기 때문에 바둑 자체는 괜찮아 보이고요. 자, 중앙 쪽 씌워서 계속해서 압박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하나 밀어가고요. 백이 안 받는다면 다음번에 씌워가는 수가 강력해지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밀어 올려놓고 싶은 자리예요. 당장에 씌워가더라도 요렇게 밀어서 막아가는 식으로 타개하겠다는 얘긴데요. 근데 씌우는 것 자체가 자세가 좋은 자리예요. 물론 이제 백돌이 살아가겠지만 백이 밀어서 살아가는 것 자체는 흑이 중앙 쪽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충분히 둘만해 보이고요.
여기가 찌르고 찌르는 게 선수라고 보면 당장에는 흑이 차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긴데요. 그렇다면은 이쪽을 뚫고 나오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를 이제 뚫어가는 자리 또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단단하게 뻗어놓고요. 하변의 백 모양을 공격을 하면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중앙 쪽을 계속 늘어두고요. 이제는 백이 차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백도 지켜놓는 건데요. 우변 쪽을 공격을 한번 가볼까요? 네, 우변 쪽도 아직은 못 살아있죠. 치중 가는 수도 있고. 백도 9자 정도로 빠져나오는 게 보통일 것 같아요. 여기는 끼워 있는 게 조금 더 낫겠네요. 백의 자충도 만들어 놓고 나중에 치중 가는 수도 좀 남아 있고요. 백이 밀어간다면은 젖혀서 계속해서 우상귀 쪽을 키워가는 거고요. 뭐 한 칸 뛰어나가게 되면 빠져놓고 쌍립 정도 서서 서로 간에 이제 중앙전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도 버텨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찔러가면은 같이 뚫고 나가면 되니까. 백이 뛰어나갈 때 쌍립을 쓰면 되죠. 이런 정도로 방어를 하면 되겠죠. 이어갈 때 이제 밀어서
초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백이 젖혀오는 것은 흑도 젖혀서 버티고요. 한 칸을 뛰어나가게 되면 뭐 빠지는 걸 선수에서 둘 수가 있는데 이수 같은 경우는 지금 씌우기에는 어렵다는 얘기예요. 흑이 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가만히 뻗어 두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막히면은 흑이 잡히는 형태가 되니까요. 백도 뛰어서 나가야 되는데 그때 붙여 나가가지고 계속해서 중앙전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젖혀가고요. 가만히 빠져두는 정도로 해서 중앙 쪽도 마무리 짓고 이렇게 두게 되면은 단단해지는 형태죠. 백은 여전히 못 살아있는 형태기는 해요. 이 우변 쪽에 치중 가는 수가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 백이 한 칸 정도로 나오게 되면 구자 정도로 받아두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백도 하변 쪽도 살았고 우변 쪽도 거의 살아있는 형태기는 한데요. 이제 그쪽을 방어하게 되면 이렇게 뛰어가면 되죠. 한 칸 뛰어서 지켜놓고요. 뭐 폐 형태를 만들어서 버텨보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도 잡아두겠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우변 쪽이 사활에 걸릴 수 있는 형태라서 단수 하나 치고요. 자, 호구로 받아둡니다. 좌변 쪽은 백이 한 수를 더 지켜야 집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손을 뺀다면 날일자 정도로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 모양은. 근데 지금 우변 쪽이 손을 뺄 수 있냐 없냐인데 손 빼기에는 좀 겁이 나죠. 이 돌이 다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단수가 선수라고 보면 여전히 치중 가는 수가 남아있기는 해요.
그래서 일단은 백도 받아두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제 좌변 쪽을 흑이 갈 수 있죠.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지금 우상귀 쪽도 깔끔하게 지켜놓은 형태고, 이런 식으로 뻗어서 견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두어도 좌변 쪽이 많이 뚫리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끊어놓고 그 다음에 단수를 쳐서 이쪽을 찔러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백이 빈 삼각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 형태인데 단수 치고 있는 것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응수타진을 하나 하겠습니다. 왜냐면 백이 이쪽을 빠져서 나가는 수가 뒷맛이 조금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이제 마무리 지어가는 거죠. 자, 이쪽을 하나 젖혀 있고요. 요거는 역으로 당하게 되면은 내 집 손해이기 때문에 이런 건 빨리 교환을 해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상귀 쪽 막아가서 자, 하변 쪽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런 자리가 집으로 큰 자리예요. 왜냐면 백이 이쪽을 잡아먹게 되면 붙이는 것까지 가능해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귀 쪽으로 젖혀서 근거를 없애면 되겠고요. 사실상 흑이 너무 두터운 형태이기 때문에 이 응수타진의 타이밍 자체가 너무 늦었죠. 자, 귀 쪽으로 빠져두겠습니다. 원래는 잘 안되는 수법인데 지금과 같은 형태는 바깥쪽이 다 막혀있기 때문에 최대한 근거 자리를 없애는 게 중요한 거고요. 백이 살아가기에는 좀 쉽지 않은 형태예요. 빠져두고 끊어서 일단 뒷맛을 노리는 건데요. 지금은 단수만 쳐도 되죠. 빠져나갈 때 장문을 씌우면 되니까요.
때려두겠습니다. 막아도 되고 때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제일 튼튼하게 받아두어서 일단 두 집의 형태는 안 나오죠. 여기에서 일단 연결해 둡니다. 이제 하변 쪽을 가는 것과 이 좌상귀 쪽을 붙여가는 수가 있어요. 근데 좌상귀 쪽은 붙이게 되면은 흑은 물러서야 되는 형태고요. 여기가 찔러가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빠져들 수는 없어요. 물러설 수밖에 없고, 이제 중앙 쪽 두 점 잡는 것과 이쪽을 가면은 흑도 날일자로 받을 수 있죠. 다음에 젖혀서 건너가는 수도 남아있고, 그러니까 중앙 쪽 두 점 잡는 것과 건너가는 거를 맛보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바둑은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우변 쪽 백돌이 너무 몰리면서 이 우상귀 쪽이 너무 크게 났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죠. 약 50집 정도 차이가 벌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여기서 정수는 이쪽을 밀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젖히고 젖히는 식으로 끊어놓고 잡아둔다면 때려가서 정석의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실전에는 요 한 점을 잡히게 되면 뒤쪽에 패의 뒷맛도 남아있고 이 형태 자체는 백이 좀 당한 형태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붙이고 끊어가는 이유 자체가 여기 패가 강력하기 때문에 충분히 싸워갈 수 있다는 얘기죠. 실전에는 여기 받았어야 되고요. 때려가면은 이어서 때린 다음에 흑이 패감을 쓸 때 뭐 이어가거나 해서 두 점을 잡는다면 요런 정도 두고 벌려둘 수 있겠죠. 실전에 빵 때림 당한 거는 너무 아픈 자리였고요. 여기도 지금 너무 급하죠. 지금 상황에서는 두 칸 정도 가거나 좌상귀 쪽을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실전에 여기를 너무 빨리 들어오다 보니까 좀 공격을 당하는 형태가 됐고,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뛰어서 이쪽을 둔다면은 같이 뛰어나가는 식으로 가거나 실전처럼 이렇게 반발을 하더라도 뚫고 나가는 자세가 좋죠. 여기가 뛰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전에도 일단 단수를 치고 빠져나왔어야 되고요. 그냥 두게 되니까 여기를 흑이 뻗어가게 돼서는 백이 좋지 않은 형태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기를 받지 말고 단수를 쳐야 될 것 같아요. 흑이 잡으면은 때려가는 식으로 반발을 하고, 흑이 받아둔다면은 그때는 건너가야죠. 여기가 뻗어지게 되니까 백이 너무 엷어지는 상황이 되었고요. 흑이 빠져나갔을 때 이돌대로 곱마고 지금 두 점도 잡혀있는 형태니까요. 끊어서 접전을 하자는 얘긴데 당장에 이 돌이 너무 몰려버리죠. 단수 하나 쳐놓고 날일자 가서 지금도 여기를 뻗어놓는 거는 좋지가 않고요. 일단은 중앙 쪽을 붙여 나가가지고 지킨 다음에 흑이 받아둔다면 그때 밀고 젖혀가서 진행을 했어야죠. 이런 정도로 버텨갔어야 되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뻗어놓다 보니까 지금 중앙을 당해야 되는 형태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일단 밀어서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놓고 흑이 공격을 오면 빠져나가서 뒀어야 되는데 실전에는 여기 뚫리는 자리가 너무 아픈 형태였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백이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는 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찌르고 여기 찔러버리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변 쪽이 몰리게 되니까 흑이 우상귀가 자연스럽게 굳어지면서 중앙의 백도 약해지는 형태가 되죠. 밀어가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는 좌상귀 쪽도 흑이 단단해지는 형태고, 지금은 여기를 일단 뛰고 나서 지키는 식으로 갔어야 되고요. 근데 실전에는 흑이 여기까지 뛰어가게 되니까 우상귀 쪽을 건드려볼 기회 자체가 아예 없죠. 여기도 일단 호구를 쳐서 패라도 해서 버텼어야 되는 형태고요. 실전에 여기까지 끊겨서 잡히게 되니까 당장에 이 돌이 위험해서 좌변 쪽을 갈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백도 지배균형을 맞추려면 여기를 버텨야 되는데 당장에 치중을 가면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막아둔 다음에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두게 되면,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 둘 때 찝히게 되면은 때리는 건 선수에도 잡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살아두었는데 당장에 여기가 뚫려버리게 되니까 이제 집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거죠. 단수 하나 쳐놓고 이제 귀 쪽을 마무리를 해서 지금은 타이밍 자체가 너무 늦은 거예요. 이돌을 타게 하다가 보니까 흑이 너무 단단해져 가지고 지금은 아무리 비벼도 잘 안되는 상황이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하변 쪽까지 깔끔하게 지켜지면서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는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 판은 일단 초반에 너무 급하게 뛰어들다 보니까 백이 계속해서 좀 공격을 받으면서 우상귀 쪽이 굳어지고 좌귀 쪽도 단단해지는 형태가 되어서는 사실상 백이 좀 곤란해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멋진 대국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